YBM HSK 전략의 신 6급 독해 제1부분 10강 문장 성분의 위치와 구조 2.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전략의 신 6급의 저자 김연희입니다. 이번 10강에는 이번 시간에는요, 마찬가지로 문장 성분의 기본 위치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9강에서는 관형어와 명사 주어, 관형어와 명사 목적어의 위치를 위주로 살펴봤고요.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예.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부사어의 위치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부사어라는 것은 状语, 부사어라고 하는 것은 주어와 목적어 사이에 있는 것을 다 부사어라고 하죠. 대표적인 부사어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부사. 부사어는 요 위치를 말하고요. 문장 성분, 부사는 단어를 말합니다. 두 번째, 전치사 구도 있겠죠. 전치사는 우리나라 조사와 같은 단어로 이 전치사 구도 부사어에 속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부사와 전치사 이외에 동사, 형용사, 명사 혹은 사자성어와 같은 단어 뒤쪽에 땅지자, 떠자를 써주면 부사어 떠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사어 관련 내용은요, 어려운 용법을 묻는 문제가 아니라 위치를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됩니다. 예를 들어서 부사나 아니면 떠자를 가진 부사어가 동사 술어 뒤쪽에 들어가면 그게 틀린 문장이죠. 기본 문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어는 위치가 어디라고요? 네, 동사 술어 앞입니다. 동사 술어 뒤에 들어가면 틀리겠죠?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土生土长. 그 지역에서 生 자라고 났다. 나고 자랐다. 无疑 두말할 것도 없이 의심할 것도 없이 부사이니까 술어 앞에 와야겠죠? 형용사 사치, 사치하다, 奢侈, 사치하다, 奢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네 번째 분석해 보겠습니다. 在什么什么的都市里 어떤 도시 안에서 빌딩 숲이 즐비한 도시 안에서 있을 수 있다, 생길 수 있다. 有一个什么什么的有一个什么什么的小园子 작은 정원을 가질 수 있다. 독립된 맞는 표현이고요. 이것은 是 无疑 두말할 것도 없이 의심할 것도 없이 很奢侈的 사치이다. 문장 한번 볼게요. 是는 본동사 술어인데요. 술어 뒤쪽에 无疑라는 부사가 있습니다. 문장 구조가 잘못되었죠. 부사는 술어 앞쪽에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D. 여러분 참고로 是자 뒤쪽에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很奢侈 형용사 술어나 아니면 동사 술어만 있는 경우에는 뒤쪽에 的자를 써줘서 명사 형태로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이것을 是的 강조 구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的자의 위치는 올바르지만 부사의 위치가 잘못되어서 틀린 문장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별로 어렵지 않죠? 기본 구조를 잘 익히시기 바랍니다. 전략 두 번째 적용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灵丹妙药, 특효약, 영약, 분투하다, 奋斗. 나머지 한번 읽어보시고요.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 뒤쪽에 분석을 보시면 우선 A번을 한번 살펴보시면 주어는 전공, 성공은 没有 없다. 술어의 부정 형태고요. 동사 술어, 灵丹妙药, 묘약이 없다. 목적어. 다시 말하면 성공에는 왕도가 없다. 앞문장은 맞는 문장이고요. 뒤쪽에 본동사 是 뭐뭐이다. 성공은 뭐뭐이다. 什么什么的事 일이다. 어떤 일이냐면 그 앞쪽에 수식어에 轻松 수월하다 쉽다라는 형용사를 중첩을 했네요. 아주 쉬운 일은 아니다. 여기서 이 不는 부정부사이니까 관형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동사 앞쪽에 들어가야 합니다. 不是什么什么的事儿, 어떠어떠한 일은 아니다. 마찬가지로 부사의 위치가 틀린 문제죠. 정답은 A가 되겠네요. 우리 연습할 겸 밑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의 关键 관건은 주어져 是 뭐뭐이다. 이 是자 동사는요. 뒤쪽에 명사 목적어도 가질 수 있고 아니면 뭐 동사구 문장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끊어서 보시면 개인이 要努力奋斗 아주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刻苦钻研 아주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다. 아래 문장은 맞는 표현이죠.
우리 세 번째도 연습할 겸 한번 제가 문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癌症, 암과 和心血管疾病, 심혈관 질병은 실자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어떠어떠한 疾病, 질병이다. 이 앞에 질병은 어떤 질병이다. 주어와 목적어의 호응관계가 맞았죠? 다음 목적어 앞에 수식어, 인류 사망률이 最高 가장 높은 질병. 예, 그래서 C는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독해 1부분에 9강, 10강에서는 독해 1부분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의 기본 위치에 거기에 수식어인 명사 앞에 관형어, 그 다음에 주어와 술어 사이에 부사어의 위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독해 1부분에서 가장 출제 빈도수가 높은 부분입니다. 잘 연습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